안녕하세요. 천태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. 지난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뒤 50일 동안 어떤 마음을 품으셨는지, 그리고 범천의 간절한 권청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이 세상에 전해졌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뒤 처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 이야기를 초전법륜이라고 해요. 초전법륜이란 부처님께서 처음으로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며 법의 수레바퀴를 굴리신 것을 뜻합니다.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제일 먼저 가르침을 전하고자 찾아가신 곳은 바로 바라나시에 있는 녹야원이에요. 그곳에는 5명의 수행자들이 머물고 있었는데, 이들은 부처님께서 왕자 시절 출가하시고 고행을 하실 때 함께 수행하던 동료들이었어요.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보드가야에서 녹야원까지는 지금의 거리로 약 250km나 되는 먼 길이었어요. 자동차로는 몇 시간이면 갈 수 있지만 부처님께서는 발로 직접 걸어서 약 열흘 동안 먼 길을 걸어가셨답니다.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먼저 진리를 전하고 싶은 분들이 바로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 5 수행자들은 부처님이 아주 힘든 고행을 하실 때 곁에서 함께하며 그 수행을 도왔던 사람들이었어요. 그런데 나중에 부처님께서 이렇게 몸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참된 깨달음의 길이 아니구나 라고 깨닫고 고행을 멈추시자 이 5 수행자들은 부처님을 떠나버렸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으셨어요. 오히려 그들이야말로 오랫동안 수행해 온 분들이었고 진리에 대한 이해도 깊을 것이니 자신의 깨달은 참된 진리를 가장 먼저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하셨지요. 부처님께서 멀리서 다가오는 모습을 본 수행자들은 처음엔 우리가 먼저 버렸으니 절대 아는 체하지 말자고 약속했어요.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까이 다가오시자 부처님의 모습에서 깊고 밝은 기운에 감화되어 언제 그랬냐는 듯 자리에서 일어나 공손히 맞이했어요.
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교훈을 배울 수 있어요. 진짜 친구란 단순히 함께 있을 때만 좋은 사이가 아니라 한때 멀어졌더라도 다시 만났을 때 마음을 열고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부처님께서 자신을 떠난 다섯 수행자들을 다시 찾아가셨듯이 우리도 친구 사이에서 서운한 일이 있더라도 먼저 손을 내밀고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. 진심으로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관계는 더욱 깊고 소중해질 수 있답니다. 부처님께서는 다섯 수행자에게 먼저 중도의 가르침을 전하셨어요. 중도란 너무 괴로운 고행도 너무 편안한 쾌락도 아닌 균형 잡힌 수행의 길이에요. 중도의 길이 바로 팔정도라는 가르침이고 우리가 앞서 배운 사성제의 가르침이었어요. 이 가르침을 통해 다섯 수행자들은 점점 마음이 맑아지고 진리에 눈뜨기 시작했지요. 이 부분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답니다. 무언가를 너무 지나치게 하거나 반대로 너무 부족하게 해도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렵다는 거예요. 공부만 하느라 몸과 마음이 지치면 건강이 무너지고 놀기만 하다가 할 일을 잊어버리면 바른 성장이 어려워지지요. 그래서 공부도 놀이도 쉬는 것도 고루 잘 어우러져야 합니다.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중도의 길은 우리 삶 속에서 균형 있게 살아가는 지혜를 일깨워주는 아주 귀한 가르침이에요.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시자 다섯 수행자 중에서 제일 먼저 깨달음을 얻은 분은 교진여라는 수행자였어요. 그리고 나머지 네 분도 차례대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 다섯 수행자들이 차례로 깨달음을 얻자 크게 기뻐하셨어요. 그렇게 해서 부처님을 포함해 모두 6명의 아라한이 세상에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. 아라한이란 번뇌가 모두 사라지고 해탈을 이룬 분을 말해요. 그래서 이 다섯 수행자는 부처님의 첫 제자이자 불교 최초의 스님들이 되었답니다. 이처럼 부처님께서 처음으로 진리를 설하신 사건을 초전법륜이라고 하며 이 순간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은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어요. 천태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, 오늘 들은 두 가지 소중한 교훈을 잘 기억하시고 진정한 우정은 용서와 이해에서 시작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은 균형 잡힌 생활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
부처님께서 녹야원에서 정해주신 이 가르침처럼 우리도 따뜻한 마음과 지혜로운 자세로 살아간다면 그 길은 반드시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진리의 길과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상 오늘 법문을 마치겠습니다. 모두 성불하세요.